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KUSF 대학배구 U-리그 호남대학교와 목포과학대학교의 경기가 열리는 목포과학대학교 체육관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캐스터 김종민입니다. 자, 오늘 경기 함께 아, 옆에서 도움 말씀해 주실 김성민 해설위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천이십 KUSF 대학배구 U-리그 여대부 리그가 어, 어느새 이제 반환점을 돌았고 이제 막바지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먼저 호남대학교 어떤 선수들이 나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박소진, 김가연, 박혜린, 조예은, 신민지, 김수현 선수가 먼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목포과학대학교입니다. 박미소, 신지은, 한주은, 임예본, 김은지, 이가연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
줘야 될 거라 봅니다.
그렇습니다. 일 세트 출발합니다. 자, 중앙 쪽 짧게 떨어졌는데요. 넘어지면서 박소진이 받았고요. 오른쪽 조예은 안쪽 들어왔습니다.
들어갔어요.
공격 성공.
좋아요. 조예은.
네, 넘겼습니다. 찬스볼 호남대학교. 왼쪽에서 박소진 떨궈 놓는 공 떨어지면서 득점.
박소진.
박소진의 득점이 올라갑니다. 넘겼습니다. 신지은의 공격 뒤쪽 커버됐고요. 네트 앞쪽 다이렉트 킬 공격 성공했습니다.
건 좋은데 너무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있는 아, 네.
네, 그렇습니다.
공격이 나왔습니다.
박소진 강한 서브 안쪽 들어왔습니다.
들어갔어요. 박소진.
서브에이스. 자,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보내지 못했고요. 십일 대 칠의 스코어. 이번에 목포과학대학교의 서브. 박소진 리시브 흔들립니다. 서브에이스.
서브에이스 박미소.
네, 다시 한번 박미소의 서브, 또 한번 박소진 쪽 보낸데요. 속공 뒤쪽 떨어지면서 득점.
들어갔어요.
네, 찬스볼 목포과학대학교 한주은 뒤쪽 살짝 떨궈 놓으면서 득점.
자, 한주은 선수.
자, 네트 끝에 걸렸고요. 이번에 왼쪽 블로킹 맞고 떨어집니다. 득점 올라가는 호남대학교. 블로킹을 이용한 득점이 나왔고요. 십사 대 십사 동점이 됐습니다. 한주은의 서브 안쪽 들어왔습니다.
어, 들어갔어요.
서브에이스.
서브에이스.
손끝 조예은의 어택 커버 이후에 왼쪽에서 박소진 기다립니다. 맞고 떨어집니다. 박소진의 득점.
박소진 잘 때려요.
네, 그대로 넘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찬스볼 목포과학대학교 중앙에서 이가연, 이가연이 찔러 넣었습니다.
어, 좋아요. 이가연.
현진이의 리시브 중앙에서 손끝 맞고 떨어집니다. 득점.
높게 넘어왔습니다. 현지, 자, 현진이의 리시브 흔들렸고요. 그대로 박혜린 때립니다. 바깥쪽 나가면서 범실로 목포과학대학교가 일 세트 경기를 가져옵니다.
좋았어요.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호남대학교의 서브로 이 세트 출발합니다.
아, 서브 에이스!
시작과 함께 김가연의 서브 에이스.
그렇습니다. 행운의 네트 맞고 들어간 서브 득점이.
일 번 자리에서 받았습니다. 중앙에서 한준 강타!
어, 좋아요. 한준.
득점 올라갑니다.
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잘 때려줬습니다.
일 대 일의 스코어. 신지은의 서브 이후에 리시브 흔들립니다.
어, 신지은!
따라가 보지만 받아내지 못합니다. 신지은의 서브 이후의 득점. 오랜만에 서브를 보내봤습니다. 백토스 오른쪽 임예본 떨궈 넣습니다. 조예은이 높게 보냈습니다. 김은지의 리시브 그리고 백토스 강타!
아, 네.
조예은 선수의 머리에 맞고 나가면서 득점 올라갑니다.
자, 임예본.
임예본의 득점. 신민지 그대로 다이렉트 킬.
좋아요. 박미소, 박소, 어, 박소진.
네, 두 선수 겹쳤는데요. 리시브 이후에 만들어줍니다. 왼쪽에서 김은지, 김은지의 공격 성공.
김은지. 좋아요. 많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박미소 리시브 흔들어놨고요. 네트 앞쪽 커버가 되지 않습니다.
좋아요, 박미소.
네, 네, 신민지 리시브 백토스 중앙에서 빈 곳 떨궈 놓습니다.
나이스 서브예요.
오랜만에 득점 호남대학교.
그렇습니다. 선수들.
그렇습니다.
자, 일단 가운데 서브 리시브가 잘 되면 가운데 센터 블로킹은 손을 들고 일단 속공부터 줄 필요가 있고. 아, 나이스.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김가연의 서브 이후에 득점이 나왔습니다.
자, 김가연의 서브 에이스. 아, 오다가 뚝 떨어지네요.
그렇습니다. 네, 서브 중앙 쪽 갔습니다. 그대로 넘어왔고요. 찬스볼 살려낼 수 있을지 김은지 내리꽂습니다.
어, 김은지.
김은지의 득점. 심우경이 받았습니다. 박미소 만들어줬고요. 이가연 강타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이가연 좋았어요.
네, 백토스 이후에 박소진 비어있는 공간 받아내지 못합니다.
박소진.
플레이가 나오지 않으면서 목포과학대학교 이 세트를 가져갈 준비. 백토스 그리고 공격 바깥쪽 빠져나가면서 이 세트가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박혜린 선수 마지막 공격 좀 아쉽네요. 너무 많이 틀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줘야 되겠죠?
팀의 주 득점포 조예은이 터져준다면 오늘 경기 결과는 그렇습니다.
입니다.
일 대 일의 스코어. 현진이가 넘어지면서 받았고요. 다이렉트 킬 한주은이 처리해줍니다. 떨어졌는데요. 받아냈습니다. 왼쪽에서 강타 블로킹 맞고 떨어지면서 득점. 김은지의 서브 현진이가 받았습니다.
박소진.
왼쪽에서 박소진 안쪽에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소진의
서브 네트 앞쪽에서 선수끼리 겹쳤습니다. 박미소 띄워줍니다. 신지은 비어있는 공간 떨고 넣습니다.
아, 좋아요. 박혜린 선수가
중앙에서 떠올랐습니다.
박소진 좋아요.
박소진 득점 만듭니다. 자, 한주은의 공격 조예은을 받습니다. 블로킹 맞고 떨어집니다.
어, 나이스 블록.
한주은의 블록 성공.
한준
한주은의 득점 그리고 서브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삼 세트 석점을 앞서 있는 목포과학대학교 리시브 흔들립니다. 서브 이후에 득점 나왔습니다.
서브 에이스. 네, 서브 에이스까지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서브를 높게 하지만 짧게 떨어집니다. 속공 그대로 통했습니다.
아,
이가연의 득점.
이가연 뭐 조금은
만들어가는 호남대학교 시간차 뒤쪽 내려놓습니다. 김가연이 넘겨냈습니다. 다시 한번 만들어가는 목포과학대학교 한주은 공격 성공.
한준 들어갔어요.
득점을 올렸습니다. 만들어줬고요. 조예은 강타 언더핸드 리시브 네트 앞쪽에서 그대로 넘겨내면서 득점. 한주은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놓치지 않았고
자, 오버핸드 토스 이후에 대각 공격 막아 세웠습니다.
살았어요.
다이렉트 킬!
한준.
한주은의 득점!
네, 한준의 다이어트 시원한 공격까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현진이 넘어지면서 받아냈습니다. 왼쪽에 조예은 손끝 맞고 안쪽 들어오면서 득점!
한준의 나이스 블록까지 어, 살았어요.
네, 공 박미소 쪽으로 그대로 넘어왔습니다. 또다시 속공 이번엔 받아내지 못합니다. 목포과학대학교 받아내지 못하면서 호남대 득점 피고 있습니다. 그러자 오른쪽 선택 신민재 공격 높게 넘어왔습니다. 오픈 공격 뒤쪽 떨어지면서 득점! 박수진 언더핸드 리시브 이후에 박미소 만들어줍니다. 김은지 강타 그리고 떨어지면서 득점! 오늘 경기를 가져가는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저쪽 체육관, 단국대학교 있는 체육관의 경기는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면요. 아, 거기는 또 우석대학교가 이겼습니다.
네,
자, 우석대학교가 이겼다 한다면 단국대학교는 오늘 경기에서 일 점도 가져가지 못했거든요. 아, 그러면 단국대학교는 십일 점이고.
그렇습니다. 네.